안녕하세요. 다고체의 송수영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외출을 했거든요. 제 거래처 중에서 복숭아 농장을 하신다는 분이 계셔서 이렇게 농장을 찾아왔습니다. 근데 복숭아가 벌써 끝났잖아요. 근데 이 집은 오늘이 첫 복숭아 수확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방문을 하게 됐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복숭아가 엄청 많이 열렸어요. 막 나무가 찢어질 정도로 많이 열렸는데 오늘 처음 수확을 하신다고 해요. 근데 제가 찾아온 이유가 그 늦게 수확하는 것은 있지만은 당도가 너무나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먹어봤는데 실제로 그래서 수확하는 현장을 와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선별 과정, 그 다음에 판매되는 과정, 그 다음에 대표님으로부터 이 복숭아의 유래, 아니면은 복숭아를 심게 된 동기, 이것을 물어보고 촬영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표님께서 오늘 비가 좀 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뭐 지금 왔기 때문에 우비는 안 입었지만 대표님께서는 우비를 입었어요. 그래서 대표님 만나 뵙고 한번 저도 따서 먹어보고, 예, 대표님한테 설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농장의 대표님을 만나보겠습니다. 한 10만 평 정도 된다고 그래요. 10만 평 정도 되는데 어찌 이런 복숭아를 심었는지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대표님을 모시고 한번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비 오는데 오시느냐고 고생 많으셨어요.
밝아서 좋습니다. 예. 예, 근데 생각보다 멀더라고.
네.
우리가 잘못 와서 그랬는지.
멀죠. 아니요. 여기 정안이에요.
예, 그러니까, 예.
정안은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산세가 굉장히 좋아요. 옛날부터 밤 농사가 굉장히 많았는데 밤농원이었었는데 우리는 복숭아를 심었어요.
예.
밤을 다 캐버리고. <laughs> 네.
아니요. 아니, 진짜. 이 복숭아를 어떻게 심게 됐어요?
아, 얘는 중국에서 한국으로 건너온 애고, 네네.
아, 그래요?
그래서 진치홍?
응,
진치홍이라는 품종인데, 저희가 품질 등록 허가 내서 복숭아 농사를 짓게 됐어요. 그렇게 우리나라로서는 처음이죠, 저희가.
어,
근데 얘 복숭아 이름은 설아라는 품종이고요.
어, 예. 설아라는 품종이 대표님이 지으신 거야?
네. 아, 예, 저희가 이름을 지었어요.
아, 이름을 줬구나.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저희가 설아라는 이름을 줘서 품질 등록을 했고, 근데 등록상에는 진치홍으로 돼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얘는 꽃 피는 시기는 우리나라 일반 복숭아하고 똑같아요. 근데 이제 9월까지는 얘들이 잠을 자요.
어허.
그래서 잠 많이 자야 예쁘다 그러잖아요. <laughs> 그래서 복숭아가 까면 요렇게 예뻐요.
미인이라고 그러지, 미인이라고. 그러니까.
일반 복숭아하고는 조금 다르죠, 색깔이?
아니, 근데, 우리 복숭아들은 보통 익으면은 이렇게 뿔그스름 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것은 그렇지는 않더라고.
네네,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얘는 봉지가 이중 봉지라 이렇게 살색으로 해놓고 이제 개중에는 붉은색으로 나오는 설화도 있어요.
예, 어,
근데 저희는 붉은색보다 요 색이 더 예쁘고 또 좀 값어치가 있어 보인달까?
품이 있어 보인다.
품위가 있어.
예, 상품이네, 상품.
맞아, 맞아. <laughs> 그래가지고 요걸로 고집을 하고 있는데 얘는 9월 달까지는 우리나라 개복숭아처럼 작게 그냥 있어요.
<laughs> 예, 예. 아, 크기가, 예,
그러다가 날씨가 선선해지면서부터 한 달 사이에 커가지고 <clears throat> 요 크기가 자라는데 제일 큰 거는 700 몇십 그램까지 있고요.
커. 예.
얘의 특징, 질감은 일반 복숭아하고 조금 달라요. 그리고 얘는 익으면 숙성이 되면 질감이 약간 젤리처럼 쫀득쫀득해.
아,
그리고 향이 좋아. 향이 좋고 당도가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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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 찬바람 나고 따는 과실은 당도가 좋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특히 향도 좋고 당도가 좋고.
그럼 당도는 얼마나 나와? 보통?
보통 아직 보통 복숭아의 맛있다, 아, 이 정도는 먹을만하고 맛있다 하는 복숭아가 12에서 13 Brix 나오는데 우리 거 얘는 무조건 되고 따기만 하면 12, 13은 무조건 넘고요.
복, 예, 어,
많이 나오는 거는 뭐 16, 17, 23 Brix까지도 있는데 올해는 추석 때부터 비가 많이 와서
어, 어.
작년보다는 살짝 떨어진 감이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이 비치고는 굉장히 맛있어요.
아니, 그래서 우리도 오면서 걱정이 좀 날씨가 맑아야 브릭스가 많이 올라갈 텐데 왜 지금 비 올 때 따는가 이런 거였었죠.
네. 그쵸. 응. 아, 이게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찬바람이 불면은 얘가 익어간다고.
어.
근데 지금부터 찬바람이 불으면 금방 얘가 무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따서 2, 3일 후숙시켜서 먹으면 소비자한테 가는 시간이 2, 3일 정도 걸리잖아요. 그러면 소비자가 가장 맛있을 때 받아볼 수가 있어요.
집에서 상온에다가 이렇게 보관하는데도 오래 가던데, 기간이?
네, 맞아요. 얘는
다른 복숭아보다.
예, 다른 복숭아보다 경도가 단단해가지고 다른 복숭아는 2, 3일이면 뭐 2, 3일도 안 가죠.
예.
하룻밤만 지면 하면 초파리가 끼는데 얘는 냉장고 보관해서는 15일, 20일은 가고요.
예. 아, 냉장고 보관해도 되는 거예요, 이것을?
네네. 얘는 냉장고 보관이 가능해요. 그리고 먹기 직전에 한 두세 시간 전에 꺼내놔서 찬기가 가시면 단맛하고 향이 도로 올라오고, 그리고 상온에서도 일반 복숭아보다 얘는 일주일 정도는 가요.
그러니까 되게 오래 가더라고, 내가 보니까.
네, 맞아요. 그리고 향이 파인애플 맛, 레몬 맛, 여러 가지 이렇게 섞인 향이 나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드셔보시면 세상에도 이런 과일이 있구나 하고 놀라실 거예요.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너무 맛있어서.
이렇게 싸져 있잖아요.
네네.
싸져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익은 걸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크기? 아니면은 뭐 어떤 거?
아, 크기도 있고, 이렇게 보면 이게 많이 익었다는 그거는 <laughs> 전문가적인 스킬이 있는데, 많이 익은 거는 살짝 이렇게 쳐져.
예. 예. 아, 전문가적인 스킬이야? 예. 예.
이게 단단해져.
아, 아,
그래서 살짝 처지는 느낌이 와요. 이렇게 쪼르륵 매달려.
아,
요거는 얘는 떨어져 있기, 붙어 있기 싫다고 미리 떨어졌나 봐.
아, 터졌네.
안 따져가지고 <laughs> 얘는 떨어진 거예요.
아, 아, 아. 이렇게 뜯어진 것이 잘 보일 때도 있지만 안 보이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뜯어져야만이 제일 완성됐다고 느끼는 거예요?
아니요, 얘는 그래도 뜯어졌어도 뜯어진 거는 다른 복숭아에 비해서 얘는 크게 크거는 거고, 요 정도면 다 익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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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크다는 거? 어, 어,
요렇게 궁뎅이가 빵빵해지면 요거는 다 익은 겁니다.
어. 내 궁뎅이처럼 됐나?
봐봐, 오빠 궁뎅이.
<laughs> 안 그래?
아이고, 그러네.
<laughs> 아, 어.
<laughs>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해서 여기를 풀어서 요렇게 잡고 요렇게 따면, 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봐봐요. 아이고, 그러네.
요거는 한 450g에서 500g 사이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것이 최상품이야? 400, 아니, 450g이 제일 상품이에요?
400g 이상 되면 복숭아는 최상품으로 보는데요.
상품이라고 봐? 오케이, 오케이.
작년에 저희가 이거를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아, 상관없어요.
가락동 시장에 경매를 마지막에 한번 냈었어요.
예, 예,
그래서 420에서 30 이상, 450에서 450 이내, 그러니까 420에서 450 이내에 13브릭스 나오는 걸 가락동 시장에 경매를 냈는데 경매 단가가 우리나라 최고 가격을 찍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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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얼마?
말해도 돼요?
얘기해도 돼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laughs> 육과에 복숭아 6개 육과에 10만원, 11만원.
응. 아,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에. 예, 거기 보면 리치 피치팜 해가지고 베리팜 해서 나온 기록이 있으니까.
최고네, 최고. 응, 응, 응,
그래서 당도는 13 Brix 이상 해서 했는데, 경매사님도 이런 복숭아는 처음 봤다고.
응, 음. 그러니까 처음 봤어. 이게.
왜냐면 저희가 이거를 수확한 지가 올해가 3년째예요.
엄, 어,
3년째인데 작년에는 재작년부터 조금 많이 했는데 작년에 많이 하고 올해는 작년보다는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이게 이제 나무가 이제 성목이 돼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예쁩니다.
예, 어, 그러니까, 어.
정말 예쁘죠? 진짜 예뻐요. 복숭아 많이 먹으면 저처럼 예뻐집니다.
뻥 까고 있네.
<laughs>
<laughs> 베리팜 많이 먹어서 그렇다며.
아, 이렇게 예뻐요.
아니, 그러니까 정말, 정말 예쁘기는 하네.
진짜 예쁘죠?
예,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요게 다 익은 거.
아이고. 그러면은,
궁둥이가 빵빵, 요렇게 빵빵해요. 이건 다 익었습니다.
지금서부터 얼마까지가 마무리되는 거예요?
네.
며칠간.
아, 지금부터 따기 시작하면 오늘이 12일이니까 10월 한 25일까지 마지막 수확을 해요.
예. 아, 여기?
요게 이제 큰 거부터 따내면 작은 것들이 좀 이제 조금씩 익어가고, 네, 익어가지고 해가지고 오늘이 첫 수확이니까 이제 계속 돌아다니면서 매일매일 수확을 하다시피 합니다.
예, 예. 좀 더 커져가서. 예. 근데 아까 보니까 이 동네 할머니들이 와서 막 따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뭐 저기 수익 그 저 할머니들의 용돈벌이.
아, 저희는 시니어 클럽에 가입되신 분들이 오셔서 하시는데 자연 속에서 일하고 운동도 하시고 돈도 벌고 맛있는 복숭아도 먹고 일석 몇 조야?
예, 어. 아하. 어, 어. 먹기도 하고.
돈 몇 조야, 몇 조.
<laughs> 이,
그러니까 오래면 안 가. 10년씩 있어. 저희 집은요. <laughs> 절대 안 갑니다.
아, 아니, 아니, 근데 여기가 제가 다녀본 농장 중에서 제일로 높거든요.
네.
예, 몇 고지나 되는 거예요, 여기가. 한 400고지 이상 돼,
아니, 400고지 이상은 안 되고 한 300고지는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높은 산중에 이런 복숭아 밭이 있다는 것이 쉽지 않거든.
아, 첫째, 매연으로부터 환경이, 공기가 굉장히 좋고요.
예. 공기, 환경, 예.
주변을 둘러봐도
전부 다 산이요.
소위 말하는 그 아스팔트 길이 한 개도 없습니다. 다 비포장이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단점이 있어요.
멧돼지?
농사 짓기가 힘들어요. <laughs> 맛은 좋은데 농사 짓기가 힘들어.
농사 짓기도 힘들고, 예, 아니, 여기 뭐 고란이라든지 멧돼지라든지, 어,
아, 멧돼지가 있어요. 그래서 밭 주변에 망을 저렇게 철망을 다 쳤습니다.
아, 그래서 들어오진 않아요, 요즘은?
요새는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런 거 없고, 예.
네, 네.
그리, 예,
망을 쳐놔서 개들이 똑똑해.
예.
그래서 가끔 뚫고 들어오는데 수시로 보수를 합니다. 못 뚫고 들어오게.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빽빽거리는 것이 있더라고요.
네.
아까 와보니까.
아, 그거는 새 쫓는 겁니다.
아, 새
요게 아까 보셨듯이 요렇게 살짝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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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벌어지고 나면, 나오면,
여기 요쪽에 살짝 요렇게 벌어지고 나면 당도가 있으니까 먹으면 괜찮은데 한번 콕 찍고 도망가 얄밉게.
예, 예,
그러면 상품 가치가 없어서 그래서 저거를 새 쫓는 거 조류 퇴치기를 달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빽빽. 제가 어느 때는 고양이 소리도 <laughs> 나고 새 소리도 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소리가 나더라고요.
맞아요.
내가 그래서 저 밑에서
그래서 깜짝 놀랄 때 많아요.
밑에 있다고 해서 나는 거기가 제일 위쪽인지 알고 가봤더니 없어. 근데 그 대표님이 여기로 가봐라 해서 왔는데, 진짜, 진짜 복숭아가 실하게 많이 열렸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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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네, 맞아요. 농사 짓느냐고 애 많이 썼습니다.
예.
왜냐면 얘가 생육기간이 길다 보니까 보통 복숭아는 7월, 8월에 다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어, 다 끝나죠.
지금 10월이잖아요.
어,
보통 생육기간이 2달 이상이 넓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만큼 방제도 열심히 해야 되고 낙과율도 많고 올해 같은 때는 지금은 물이 너무 많이, 비가 너무 많이 와줘서 괜찮은데 작년 같은 때는 또 가물었어요.
어. 비가 많이, 예, 예, 많이 가물었지 또.
그럴 때는 물도 줘야 되고 여러 가지 애로 상황이 있습니다.
어. 아, 근데 이런 복숭아를
그래도 맛있으니까. 저도 먹어봐도 너무 맛있으니까 농사를 안 지을 수가 없더라고.
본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 어, 어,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짓고 있습니다.
잘 좋은 수확. 근데 또 한 가지 궁금한 거, 아까 대표님,
네, 궁금한 게 많네. 왜 그런데?
원래 머리가 좋은 사람은 <laughs> 궁금한 게 많은 거야.
아유, 참말로 머리가 좋구만 진짜.
<laughs> 아니, 아까 대표님 만났거든.
응. 네, 남자 사장님?
대표님, 어.
네.
그, 저기, 그게 뭐라 그러지?
뭐?
어, 그분이 도매로 넘긴다고 하더라고, 이것을. 근데 일반인이 사 먹을 수 있는가?
아, 일반인은 사 먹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네이버에 들어가면 대전 베리팜 설아복숭아 있어요.
예. 아, 네이버에?
네, 저희는 여기는 공주고요.
예, 예,
공주 정안이고 저희는 원래 본거지는 대전입니다.
예,
대전에 계산동이라는 곳에서 저희서 거기서 선별 작업을 하고 있고요. 거기 보면 네이버에 보면 대전 베리팜 하고 들어가면 스마트 스토어에서 저희가 팔고 있어요.
예. 어, 음, 아니, 어, 비싸기는 한데, 먹어본 사람은 꼭 찾게, 꼭 찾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조금 비싼데 드실만 하세요. 그래도 워낙 맛있어서 꼭 찾으십니다. 예, 작년에 드셔보신 분들이 10월만 되면 언제 따요? <laughs> 언제 따요? 언제 따요? 맨날 전화를 하십니다.
음,
그래서 항상 10월 10일에서 11일 그 사이에 따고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이게 어느 때는 올해는 날씨가 아직은 그렇게 쌀쌀 찬 기운이 덜 도는데 따로 밭에 오면 바닥에 하얀 그 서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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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밭에 서리가 쫙 깔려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랬을 때 과실이 매달려 있는데 정말 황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겠어.
네. 네, 맞아요.
예, 그지. 아니 근데 대전 사람은 꼭 그 저기 네이버 스토어에서 사 먹는 거예요? 아니면 어디서 또 파는?
아니요. 저희 집으로 오시면 돼요. 저희 집으로 오시면 맛도 보여드릴 수 있고, 주소는 유성구 계산동 75번지 대전 베리팜 글로 찾아오시면 맛도 보여드리고 덤도 얻어가시고 정품도 있고 가정용도 있고 골고루 골고루 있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세요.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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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제가 보니까 사실은 저도 느끼는 건데 모든 사람들이 느끼는 걸 거예요. 뭐냐면 그 복숭아가 한 상자에 10만 원?
그쵸?
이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 대전 상위 1%만.
아니요, 저는 그래도 아직은 저희 복숭아가 홍보가 덜 돼서 그랬는데 한 상자에 10만 원도 했었지만 초창기에는 500g 이상 한 알에 3만 원씩도 팔았습니다.
어, 어,
근데 정말 잘 나갔어요.
아,
근데 지금도 제가 얘기하는 게 대한민국 1%밖에 아직은 못 드셔보셨다.
어. <laughs> 그러면 1% 속에 내가 포함된 거네?
그 말씀을 드리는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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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자부심을 좀 가져야 되네.
복 받았어, 복 받았어.
<laughs> 그러니까 복 받았네.
경사났어, 정말로.
복 받았네.
예. 그런데 그래도 드실만 해요.
어.
워낙 맛있어서.
아, 그래서 제가 오다가 여기 저 우리 VJ 아시는 분이 그 관저동에서 춘천 닭갈비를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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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그러시구나.
예, 닭갈비를 하는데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게 비싸긴 하지만 한번 갖다 놔봤으면 좋겠다라고 내가 얘기를 한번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대중화되게 좀 한번 설아복숭아를 한번 먹어보고,
음. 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브릭스도 그렇게 나오고 최상의 선별을 해서 한 거고, 얘가 이제 우리가 하다 보면 복숭아뿐만이 아니라 사과도 그렇고 배도 그렇고 모든 과실이 약간 마른 기수도 있고 조금 찌그러진 것도 있고 못난이도 있고 그래요.
그렇지.
그래서 그런 못난이들은 저희가 가정용 해가지고 한 5kg에 4kg에 5만 원에 팔고 있어요. 그러면 4kg에 5만 원이면 400g짜리는 10개 11가가 들어가게 되고 작은 것도 있고 이제 섞어서 저희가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썩었거나 그 병충해가 입은 게 아니고 마른 기스가 나서 우리가 상품의 가치가 조금 떨어지는 거.
10개 올라오네. 상품 가치가 조금 떨어지는 거.
네, 네. 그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예, 아니, 저도 먹어보니까 아무런 저기가 없더라고.
그쵸. 얘는 이틀 밤만 자면 훨씬 더 맛있어져요.
맛있어서.
네.
그래서, 상온에서 숙성을 시켜갖고 먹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대표님, 저 인터뷰 너무나 고맙고요.
네, 감사해요.
저희는 이제 농장에서 저 선별장으로 이동할 거예요.
네.
그래서 선별하는 거, 그다음에 포장하는 것 좀 촬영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방송을 하게 되는데, 방송할 때 제가 원본은 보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말씀을 너무 잘하셔서. <laughs> 예.
고맙습니다. 우리 집에 또 고쳐주러 오세요.
아니요, 큰일 났어.
<laughs> 왜?
알았어요.
<laughs> 왜?
<laughs> 알았어요. 네, 그 선별장으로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안 농장에서 열심히 달려 여기 그 대전 계산동인데 선별장으로 왔어요. 지금 전문적으로 선별하는 건 아니고 일단 수작업으로 해서 다 진행이 돼야 되는가 봐요. 그래서 일단 선별기는 시범적으로만 돌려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외 작업은 지금 이제 그 여기 계신 저기 인부들이 지금 하고 있으니까 한번 가보실까요? 그냥 천천히. 이게 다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거라 저도 오늘 처음, <laughs> 처음 알았어요. 수작업으로 돼야 된다는 것을. 그래서 지금 이제 농장에서 따온 복숭아들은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상자로 다 보관이 돼서 이렇게 이동이 되는가 봐요. 상자들이 되게 많은 건데 오늘 처음 수확한 것 같아요. 수확한 것 같은데 이것을 일일이 일일이 이렇게 포장된 포장지를 이렇게 벗겨내고 이 사과가 그 상품인지 아닌지를 확인한 다음에 이것을 선별기에다 올려놓고 고르는 모양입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복숭아즙 짜는 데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난번에 복숭아즙을 한번 먹어봤는데 엄청 달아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조금 있다가 여기 이제 그 대표님으로부터 좀 설명 좀 들어보고 어떻게 하는가 이것을 한번 구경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대표님께서 선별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보여드리는데 제가 궁금했던 사항을 여쭤볼 겁니다. 예. 아니 진짜 농장에서 인터뷰할 때 그 제일로 큰 복숭아를 작년에 최고가 뭐 11만 원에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6과.
그러니까
6과 2.5kg.
2.5kg.
네.
예.
11, 네네.
근데 올 농사가 어떻게 됐어요? 잘 됐어요?
올 농사도 잘 됐어요.
올 농사가 그럼 대박 나게 생겼네?
네. 대박 나야죠.
예, 대박 나고 또 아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것을 네이버에서 인터넷으로 주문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게도 하시고, 네, 네.
근데 예, 대전에서 사 먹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대전에서 먹고 싶은 사람들은.
대전 유성구 원계산로로 오시면 되세요.
예. 아, 직접 농장으로?
네, 선별장으로.
저기 그 대전 시내는 파는 데는 없어요.
대전 시내 원예농협에서 좀 팔고 있는데, 거기는 가정용은 없어요.
예. 아, 가정용은 없고 상품용.
예. 네, 네, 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 어떤 분의 소개로 여기 일을 하러 왔는데 환경이 너무나 좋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복숭아 농장 선별장이지만 블루베리로 다 이렇게 심어 놨어요. 그래서 이 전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관저동에도 있고 뭐 구도동에도 있고 여러 개 있는가 봐요, 블루베리로. 그래서 블루베리 잼이라든지 이런 것을 하시는데 그 사모님이 너무나 피부가 좋아서 내가 물어봤더니 블루베리를 먹어서 그렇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방송을 하게 됐고요. 진짜 환경이 너무나 좋아요. 예. 그리고 이게 대전 근교에 있다는 거. 예. 그래서 그 블루베리 나올 때도 한번 올 건데 그 오기 전에 이제 농장이 그 복숭아 농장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별장까지 왔고요. 선별하는 거 좀 보셨듯이 이제 시식을 한번 해보시는 것이 제일로 현명한 듯 합니다. 그래서 시식을 하실 때 좀 그 상온에서 한 2, 3일 있다가 시식하시는 것이 제일로 맛있는 복숭아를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